강병삼 제주시장은 11월 15일 한림읍 금악리에 소재한 제주시 가축분뇨 공공처리 증설사업 현장을 방문하여 종합 시운전 상황 점검 및 현장 관계자를 격려하였습니다. 제주시는 현재 국비와 지방비를 포함 총 사업비 498억 원을 투자하여 2023년까지 일일 230톤의 유기성 폐기물을 정화 처리할 수 있는 시설 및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활용할 수 있는 친환경적 환경기초시설을 건설 중에 있으며 종합 시운전 후에는 총 370톤의 양돈분뇨를 처리할 수 있는 시설로 거듭날 예정입니다. 강병삼 제주시장은 이번 가축분뇨 공공처리 시설 증설 사업을 통해 우리 시가 조성하는 환경기초시설이 친환경적이고 안정적인 시설임을 시민들에게 각인될 수 있도록 사업 마무리에 철저를 기하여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.